안녕하세요. 오늘은 부평 계양산의 장미원에 있는 장미축제 한창이거든요. 그래서 카메라를 잠깐 켰습니다. 오늘은 저 혼자가 아니고 <laughs> 하정재 목사님하고 김상식 선배님 벌써 집사님은 정상을 향하여 고고하셨고요. 오늘은 동행이 있습니다. 어디서 많이 뵌 분들이죠. <laughs> 자, 네, 자 이제 장유유서라고 그래서 김미성 선배님이 우리보다 한 3살 많으니까 먼저 <laughs> 인터뷰를 좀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반가워요.
오늘 같이 예배드리고 함께 오랜만에 나오셨는데 소감이 좀 어떠실지요?
안녕하세요. 어머나, 나야 나야 부른 우리 <laughs> 박수정 씨인데 오늘은 정말 우리들을 위해서 카메라맨으로 왔습니다.
깜짝이야.
근데 장미꽃이 많다고 해서 따라와서 보니까 어머나 어머나, 여기도 장미꽃, 저기도 장미꽃, 여기도 장미꽃, 뒤에도 장미꽃, 앞에도 장미꽃, 우리도 장미꽃.
뒤에도 장미, 앞에도 있고 장미 세 송이 조금 오래된 장미.
이야, 감사합니다.
<laughs> 네네.
팬 여러분들. 네, 저 옆에는 오늘 만났는데, 와, 저기도 가수인데, 우리도 하나님을 너무 존경하고 사랑하는데 저기는 우리보다 조금 더 진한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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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존경합니다. 그쪽으로 가세요.
아, 오늘 장미 보시고 소감이 어떠셨어요?
<laughs>
뭐랄까, 꼭 김미성이가 장미가 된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네.
<laughs>
<laughs> 네, 김예리나 씨, 오랜만에 봬요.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 이제 오늘 같이 동행을 했는데, 어떠세요?
이렇게 만남 주신 하나님. 너무나 좋아요. 아주 너무 잘해놨습니다. 계양산에 내가 처음 왔습니다.
아, 그랬어요?
우리 저 박수정 가수 박수정님 때문에 왔지만 너무 아름답고 멋있네요. 꽃이 각 나라 꽃이 다 있어요.
네, 100 몇 개국의 꽃이 있어요.
향기도 좋아요. 백몇 개국이라고 그러죠.
네네네. 123개국인가 저 아래 가면 있어요.
있어요. 예, 그렇다고 치고 나는
나도 이제 또 한 30살 넘어서 깜빡깜빡해요.
그래요.
<laughs> 있거나 말거나.
<laughs> 그게 자연스러운 현상. 이 꽃도 참 아름답게 피다가 또 지고 피다 지고 그랬는데 우리 인생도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젊음이 있고 또 중간이 있고.
네. 그 사이에 누구는 또 마스크를 썼어요.
아니, 이제 세 사람이니까.
그래요? <laughs> 예, 좀 벗으세요.
요즘은 좀 괜찮죠? 다섯, 여섯 사람까지, 아이고,
<laughs>
아니, 이제
벗어야지 또.
많은 인터뷰하고
공원이고 사람이 없으니까
네.
너무 좋아요. 우리
그래도
네네네네네.
셋만 있는데요, 뭐.
잠깐 <laughs> 카메라
네네네네네. 네네.
너무 멋있습니다.
피니까 요즘
우리 수정씨, 아이, 왜 얘기하는데 자꾸 끌고 가냐고, 이 사람이.
네네. 아, 꼭 나같이 이뻐. 아니, 꼭 나처럼 이뻐, 꽃이.
<laughs> 우리 수정씨가. <laughs>
카메라 욕심이 졸라 많아요.
아니, 카메라 욕심 많은 게 아니라 어차피 찍을 거 콱 찍어버려.
<laughs> 아니, 이거 영상이에요. 그거 너무 길게 하면 카메라 또 끈단 말이에요. <laughs>
알았습니다.
아직 나이가 어려서 몰라요.
아니, 너무, 너무 좋아요. 아니에요, 너무.
너무 오랜만에 나왔더니
네, 너무,
또 우리 여기 저 선배
흥분해가지고.
네.
가수님하고 또 이렇게 오늘 이런 시간을 갖게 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니, 여보세요. 그 후배들이 나보고 선배 선배 하지 말고 올라오는 모습 보니까 다 우리 두 사람이 언니야, 내가 애기야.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
나이는 숫자에 불과한 거야.
아우, 맞아요.
아유,
너무 그러지 마세요.
알았어요.
네.
우리도 30이 넘으니까 그래요.
그래요? 네. 아이고 정말.
30 넘은 거나 40 넘은 거나 별 차이 없어요.
네. 행여나 날 찾아왔다 못 보고 가더라도 예정에 매이지 말고 말없이 또 오세요.
그것이 그것이요. <laughs>
네, 네, 전말할 때 또 오세요.
<laughs>
<laughs> 나 전말할 때 계양산에 놀러
네. 장미야,
놀러
오세요.
123가지 장미야.
오세요.
나중에 또 봐요.
가만히 가만히 오세요.
<laughs> 아름다운 꽃 이쁘게
네, 감사합니다.
근데 이렇게 찍었으면 이따 차라도 좀 사주시는 거예요?
펴주세요. 감사합니다.
글쎄요,
네,
아, 네.
모르겠어요.
글쎄요.
모르겠어요. 차
아니 그럼 안 사준다는 건데.
차 내가 사줄게. 차는 내가 사줄게.
누가 사주는 거야? 난 겁나 힘들어.
차는 내가 쏠게. 예리나가
아이고 세상,
<laughs>
쏠게.
역시 하나님을 진심으로 믿는 사람은 달라.
아, 안녕히 계세요.
<laughs> 다 진심으로 믿어야 돼요.